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삼성중공업 거의 완벽에 가까웠었는데요. 자, 이렇게 이만 구천육백 원에 한 주 마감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목요일 또 금요일 이 봉을 보고 또 많은 생각이 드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단기간 빠지면 빠질수록 우리한테는 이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만큼 지금 달라진 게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은 여전히 우리의 공략 포인트가 맞고요. 흔들리지 마세요. 자, 목요일과 금요일에 이 봉이 파란색으로 나타났다라고 해서 추세 전환된 게 아닙니다. 이 단기 추세가 꺾였다라는 걸 확정을 시키려면 월요일에 나왔던 이 봉 그리고 십일선이 진작에 이탈이 됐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소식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우리한테는 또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집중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삼성중공업은 조선업 회복의 최대 수혜주라는 거, 기술력을 중심으로 한 이 미래 조선산업 이끌 유망주라는 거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월요일장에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렸던 요 트럼프와 시진핑의 정상회담이 있었는데요. 요 세 가지의 합의점이 도출이 됐었죠. 어, 첫 번째는 미국은 중국산 수입품 관세를 기존 오십칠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로 대폭 인하가 됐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 수입을 재개할 것이다. 특히 요 대두 쪽 곡물을 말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를 일 년간 유예를 할 것이다 라는 것이었는데요. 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거든요. 어, 이것은 당분간 서로 관세도 그리고 수출 금지도 멈추겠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일시적으로 양국이 휴전을 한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상황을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폭풍 속 고요함을 현재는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저는 다음 주 역시 강한 흐름이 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거든요. 자, 물론 변동성은 당연히 동반이 되겠지만, 자, 우리가 중요하게 여겼던 요 네 가지, 요 네 가지가 현재는 모두 충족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쉽게 말해서 지금의 삼성중공업은 또 떨어질래야 또 떨어질 수 있는 구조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어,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기세는 절대 무시할 수가 없어요. 어, 저는 여전히 우리 삼성중공업의 공략 포인트는 이 오일선과 십일선에 있다라고 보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은 일 차로 담아볼 수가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특히 신규분들, 이게 지금 많이 올라왔다라고도 생각이 들 수가 있겠지만 반대로 시세 분출후 버텨낸다라는 건, 쏟지 않는다라는 건 어쩌면 그 무언가가 분명히 남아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대세장을 맞이하지 않았었더라면 저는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비중 조절 하시라고. 자, 그런데 아니죠, 여러분들. 근래 삼성중공업은 이 오일선에 대한 지지가 확실하게 나왔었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배열이 구축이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 시원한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건 예견된 일과도 같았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요 안에서 버텨내기만 한다면 이 십일선도 또 자연스럽게 올라와 주겠죠. 그때를 우리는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신규분들한테는 요 구간은 이 차 매수 구간이 될 것이고 기다려왔던 우리한테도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 현재의 구간은 역시나 우리가 이달 초에 경험했던 이러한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구간 역시 자연스럽게 버텨낸다면 그때부터가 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저는 봐요. 여러분들 이 부분 인지를 해주시면서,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을 하시기 전에 제가 결론부터 좀 도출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성중공업은 단순한 테마주 강세가 아니라 요 실적이 동반된 구조적 변화라는 거, 이 부분 좀 인지를 해주시면서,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중공업 제가 봤을 때는 월요일서부터 또 이 극심한 변동성은 불가피할 거거든요. 자, 이에 따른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자, 우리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주워 담아야 되는 건지 우리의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많은 이슈들이 좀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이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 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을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시월 삼십일 그제 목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케이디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요 현대차와 관련된 종목들. 자, 그제 이 젠슨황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케이디라는 종목을 눈여겨보자. 자, 최근에 이렇게 rebranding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일봉상 단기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제가 결정적으로 왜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여러분들 이 케이디라는 종목은 전형적인 세력주거든요. 자, 그런데 공략을 해야 됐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요거였습니다. 요거. 이 구간 지금 보시면 갭으로 뛰어냈었죠. 제 아무리 세력주라고 해도 강한 저항 구간이 돌파가 됐을 땐 반대로 그 저항 구간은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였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어제 지지가 된 상태에서 마감이 됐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시면 최근 이 케이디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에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자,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케이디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상한가 바로 직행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겁니다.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요 돈 벌어가시자는 거고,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삼성중공업 어, 이렇게 조정을 맞이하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을 하고 쫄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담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의 매수 포인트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정배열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새로운 챕터가 열리게 된 것이죠. 월요일에 이 봉이 없었다면 여러분들 이 직전의 고점을 두고 대응을 했겠지만 이제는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단기 추세가 꺾이지 않기 위해서는 월요일의 상승분, 이 십일선이 이탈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음 주까지는 이제 에이펙도 끝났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섣부르게 공략을 하셔가지고 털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본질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 본질적으로다가 이 삼성중공업은 자체적인 체질 개선이 됐거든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에 저마진 컨테이너선이 이제 매출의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고수익 비중이 굉장히 늘어났다는 겁니다. 전략을 바꿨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환율 헤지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환율 영향도 기업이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비로소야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삼성중공업의 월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단 한 걸음 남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십 년도 바닥을 찍고 전형적인 우상향 차트를 나타내 왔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구간을 이번 주에 약 얼마 만이죠? 십이 년 만에 들어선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구간, 제가 봤을 때 현재의 구간은 이제는 정말 우리 개미들의 시체 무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는 그 어떠한 구간보다 저항이 강한 매물대에 진입을 했다라는 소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단기간에 펼쳐질 변동성은 정말 불가피하다라고 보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인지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 현재는 거래량과 동시에 수급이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쏟아졌던 구간을 한 번에 뚫어냈다는 건, 이 두터운 구간을 소화를 시켜냈다는 건 어쩌면 그 이상의 힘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분명히 세력들은 우리 개미들을 다시 한 번 더 꼬셔내야 되기 때문에 최소 한 번의 이상은 제가 봤을 때 펌핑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봐요. 자, 이것은 우리가 분명 집중을 해야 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주는 우리한테 결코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이 미장을 감안했을 때 코스피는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우리 종목들도 기대할 만한 흐름이 충분히 좀 나와 주었었는데요. 자, 그래서 다음 주도 제가 봤을 때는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먹을 게 많다라고 봐요.
어쨌든 이번 주도 우리가 잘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준비도 해야겠죠. 어, 이번 주 주요 소식과 굉장히 중요한 지표 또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일단은 무엇보다 우리한테 좀 중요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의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사월 달이 회자가 될 만큼 굉장히 데자뷰처럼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 미중 정상회담도 아주 순조롭게 끝이 났었죠. 자, 뭔가 증시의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최근 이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회복을 해준 상태이긴 하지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었는데, 자, 이렇게 폭풍이 일어났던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이 희토류, 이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현재 중국도 그렇고 이 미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간에 좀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 반대였었죠. 어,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트럼프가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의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이제 결국엔 이 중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죠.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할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가장 주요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제가 봤을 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렸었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 부분 반드시 인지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 현재 좀 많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